네, 안녕하십니까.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은 바로 낚시나 차박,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어떤 거냐면은 바로 밧데리 방전됐을 때 이렇게 조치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영상으로 준비를 했고요. 저희가 직접 다 사용을 해보고 이런 게 좋다, 이런 거를 좀 의견 남겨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 경매왕 김성준 팀장님이 직접 사용해보고 밧데리 이런 게 좋다, 이런 걸 설명해 드릴 건데 한번 보도록 하시죠.
안녕하십니까, 경매왕 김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방전됐을 때 우리가 이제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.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뭐 차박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어디 뭐 낚시를 가시거나 이럴 때 이제 배터리를 좀 소모를 하게 될 거예요. 그럴 때 이제 요거 먼저 알려드릴게요. 만약에 배터리를 그냥 키 on 놓은 상태에서 배터리를 소모하시게 되면 대략 한 20분에서 한 번씩은 15분 정도 시동을 꼭 걸어 주셔야 배터리 방전이 안 되고요. 혹시라도 그걸 놓쳐서 배터리가 방전이 돼 버렸어. 그러면 이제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될지 저희가 이제 알려드릴 건데, 우선은 예전에는 간단하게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점프 케이블이라 그래서 한 1m, 2m까지 있는데 그런 걸 차량에 비치해 두시고, 뭐 만약에 방전이 되면 옆에 주차되어 있는 차에 뭐 차주한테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지나가는 차에 얘기를 해서 점프를 하긴 했는데, 요즘 워낙 세상이 뒤숭숭하고 모르는 사람한테 말 걸기도 무섭고 괜히 뭐 이렇게 한 대 맞으면 또 아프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뭐냐, 자 보시죠. 자, 여기 보시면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이게 이제 그 차량 점프를 해주는 기계인데, 이건 절대 PPL도 없고요. 저희가 저희 직접 사비를 들여서 산 겁니다. 광고가 아니에요. 이런 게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, 자, 요 크기는 저희가 지금 요거 산 거는 좀 대용량인데, 요거 같은 경우는 덤프 트럭까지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. 점프로. 자, 근데 요거보다 또 작은 한 요 반만한 사이즈가 있는데, 요런 거는 일반 뭐 그냥 중소형차, 대형차급까지 된다고는 하는데, 제가 예전에 그걸 써봤는데 안 됩니다. 한 풀로 충전을 하고도 한 두세 대 걸면 그냥 바로 이제 이 배터리가 다 나가버려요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한번 완충을 하고, 제가 일주일, 지금 겨울이라서 방전이 더 많은데 일주일 정도를 사용하고도 남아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충전을 하고 있는데, 가격대는 조금 고가예요. 한 대략 한 20만원 돈이 좀 왔다 갔다 하고요. 좀 작은 건 한 10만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, 이거는 뭐 저희가 이걸 직접 무조건 이걸 구매하세요가 아니고 요런 게 있으니까 요걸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어떠냐, 그걸 알려드릴 거거든요. 큰 것도 있고, 지금 저희가 이제 대용량, 그리고 이제 한 반만한 거는 이제 뭐 중용량 막 그렇게 얘기는 하는데, 생각보다는 그게 실용적이지가 않습니다. 왜냐하면 한 두세 대? 뭐 진짜 막 내가 어느 순간 정말 급해서 시동을 걸어야 될 때 안 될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주일 한번 완충해 놓으면 일주일 내내 써셔도 배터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걸 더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온라인에서 구매하시는 게 더 쌉니다. 네, 직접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 훨씬 싸니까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준비해 주시면 되게 좋고요. 특히나 여성분들 정말 난감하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낚시나 뭐 아니면 이렇게 가족끼리 아니면 여자들끼리 뭐 캠핑을 갔는데 아니면 차박을 하러 가셨는데 방전이 돼 버렸어. 그러면 되게 막 산이나 오지 이런 데는 보험으로 불러도 시간이 되게 많이 오래 걸려요. 혹시라도 막 추운 겨울에 그래도 좀 차 안에서 따뜻하게 보내야 되는데 그런 것도 못하고, 아니면 계속 밖에서 벌벌벌벌 떨고 계셔야 될 때 가장 거. 자, 물론 이런 것도 있습니다. 뭐 보험이 워낙 잘 돼 있어서 뭐 전국 어디든 오지에서도 뭐 전화 한 통이면 오시긴 하는데 조금 뭐 번거롭고 시간이 뭐 오래 걸리고 뭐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하나 비치해 두시면 여성분, 남성분 그리고 뭐 젊은 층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저희도 이런 거는 꼭 하나 비치해 두시라고 꼭 강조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시간도 더 절약되고 그리고 내가 빨리빨리 손 쓸 수도 있고 정말 쉽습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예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점프 스타트라고 써 있고요. 자, 보시면 자, 기능도 되게 많아요. 아웃단자 12V도 있고, 그리고 이제 on을 놓으면 이제 여기 뭐 후레쉬도 들어오고 막 되게 많습니다. 그리고 배터리까지 몇 칸 있는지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어요. 지금은 풀로 꽉 차 있어요. 여기가 이제 저희가 이제 이걸 충전하는 충전 단자고, 요거는 이제 on off로 해서 뭐 후레쉬를 키든지 아니면 on을 해서 아웃 단자도 두 개 있어요. USB로 핸드폰도 충전할 수 있고 랜턴으로도 쓸 수도 있고 아주 실용적입니다. 자, 요거 이제 시동 거는 거 되게 간단해요. 자, 우선은 어떤 기계든 다 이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을 열어보시면 자, 이렇게 소켓이 나와 있고요. 자, 이제 저희가 흔하게 보던 케이블, 점프 케이블, 이거는 이제 좀 짧은 거예요. 왜냐면 실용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짧은 거고, 원래는 길잖아요. 근데 그것도 트렁크에 넣고 다니고 또 꺼내서 이거 하고 하려면 참 귀찮고 힘들고 옆에 또 차가 있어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. 자, 요거 하나로 끝납니다. 보시면 자, 이제 구멍에 맞춰서 자, 뭐 이렇게 딱 구멍에 맞도록 만들어져 있어요. 그냥 끼고 자, 꼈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이제 요 차량의 엔진룸에 보시면 배터리가 이제 플러스라고 꼭 하나 표시가 돼 있어요. 마이너스는 없는데 플러스는 하나 꼭 표시되어 있고, 자, 빨간색이 플러스죠. 자, 여기도 빨간색으로 돼 있어요. 자, 요거 하실 때 주의하실 게 검정 거 먼저 하시는 게 아니고 플러스 단자부터 먼저 다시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물리세요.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물리셔도 돼요. 자, 그리고 마찬가지로 검정 것도 마이너스 단자도 아무데나 이렇게 물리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시동을 엔진 뭐 on을 놓고 한 15초, 20초 사이를 좀 기다렸다가 얘가 충전을 좀 시켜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스타트 버튼을 누르거나 키를 돌리면 시동이 걸립니다. 자, 지금도 해놨으니까 한번 볼게요. 시동 걸리는 것만 한번 보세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자, 바로 시동이 걸리는 걸 보셨죠? 자, 방전된 차량을 찾아서 저희가 지금 시동을 건 거고요. 자, 주의사항은 시동이 걸리고 나서 요 기계는 45초 내에 뚝 떼주셔야 돼요. 왜냐면 이 상태에서는 계속 밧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도 주의해 주시면 좋고, 자, 뺄 때는 역순, 검정 거 먼저, 그 다음에 빨간 거. 자, 이렇게 하면은 시동 거는데 아주 효과적이고 합리적입니다. 저희가 이거를 뭐 기계를 보여드리면서 이걸 사라 이런 건 아닌데, 요즘같이 뭐 시간도 되게 촉박한 시대고, 그리고 뭐 이제 캠핑도 많이 가시고 낚시도 많이 가시고 뭐 차박도 많이 하시고 하시는데, 그럴 때 이런 거 하나가 있다면 시간 절약도 되고, 그리고 뭐 가족끼리도 가서 뭐 싸울 일도 없고, 막 아, 방전된데 뭐 했네, 뭐 아빠한테 뭐라 그러고 엄마가 화내고 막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. 그거 하나면 끝나니까 한번 인터넷 검색하셔서 이름은 그냥 카충이라고 한번 치셔도 될 거예요. 초록색 창에 카충이라고 치시면 이게 쭉 나오니까 그런 거 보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분 한번 구매하셔서 이 효과를 누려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자, 요거 한번 쭉 보시고, 요거는 좀 비싼 겁니다. <laughs> 사비예요. 사비로 샀습니다. PPL 아닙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 경매왕 김팀장이었습니다.